안녕하세요, 카이입니다. 제가 이번 시즌 드디어 인피를 찍게 됐습니다. 여태 시즌 중에 시즌 패스 레벨이 제일 낮은 상태로 32 시즌 패스 레벨로 찍게 됐는데, 이게 게임을 많이 안 해서 그런 것도 있고 좀 바빠서 그런 것도 있어요. <laughs> 그래도 시즌 패스 레벨 치고 굉장히 빠르게 찍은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이번에 영상을 올리려는데 덱을 너무 비싼 걸 쓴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약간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먼저 70부터 80까지는 슈리 덱을 썼어요. 슈리 덱이랑 갤럭 덱이랑, 제가 갤럭 그 널을 사가지고 갤럭 덱이랑 슈리 덱이랑 썼는데 주로 슈리 덱으로 70까지는 올렸던 것 같고, 이제 그 80부터는 이제 타노스, 록조 타노스를 이용해서 올렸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인피까지 찍었는데, 지금이 현재가 슈리, 록조, 타노스, 아니 슈리, 타노스, 갤럭투스 이렇게 세 개가 보통 메타라고 하죠. 근데 저는 록조 타노스가 제일 센 것 같습니다. 이 슈리도 막을만하고 갤럭은 당연히 막을만하고, 그리고 변수 창출도 엄청나거든요. 리치 있고 에어로 있고 해가지고 이게 제가 생각할 때 타노스, 슈리, 갤럭투스 순인 것 같아요, 현재. 그 중에서 록조 타노스가 제일 세고, 다른 타노스보다는 파괴 타노스, 막 위니 타노스 그런 거 많잖아요. 근데 현재는 록조 타노스가 제일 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 또 에어로가 엄청 세죠. 슈리나 갤럭투스를 막으려고 에어로를 쓰는데 다, 네, 여기도 에어로가 들어가 있고, 이 록조 타노스 덱은 사실상 에어로로 막기가 어려워요. 그 록조에 들어가는 걸 에어로로 막는 게 아니라면은 막기가 어려운데, 이미 돌로 꽉 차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, 에어로가 나올 때쯤이면은 이미 필드가 강하게 구성돼 있어서 선턴에 잡기 어려운 것도 있어요. 이 록조 타노스 상대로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지금 가장 랭크를 올리기 좋은 덱은 이 덱인데, 문제는 이 덱의 핵심이 타노스가 <laughs> 오풀이라 6000 토큰이라는 거죠. 네, 그리고 에어로, 뭐 쉬헐크, 매그니토, 록조, 퀸젯 이것도 다 3풀이라서 꽤 많이 비싸긴 한데, 그래도 긍정적인 점이라면은 타노스만 있어도 <laughs> 된다는 거? <laughs> 다른 갤럭 널 이런 거에 비해서는 싼 편이죠. 널은 너프된다고 해도. 그 다음에 슈리 덱인데 이 덱도 좋은 것 같아요. 현재 이 제로를 이용한 이 초반에 이 친구들로 선턴에 잡고 4턴에 슈리 한 다음에 5턴에 레드스컬, 그 다음에 마지막에 태스크마스터나 아르님 졸라 이걸 마무리 하는 이 플랜이 저는 상당히 완벽한 것 같아요. 막 초반에 1, 2턴에 이렇게 깔아놓고 3턴에 코스모 깔고 4턴에 슈리하고 5턴에 5턴에 코스모 뒤에 레드스컬 같은 거나 아니면 다른 강한 거 깔고 그 다음에 막턴에 테마하는 게 가장 완벽한 플랜이고, 이제 다른 플랜이 있다면 그냥 빈 곳에 슈리 테마 놓은 다음에 아르님 졸라 하거나 약간 그런 게, 약간 제가 80까지 이 덱을 돌리다가 이 덱이 져서 다른 걸 돌린 건 아니고 록조 타노스가 너무 좋아 보여서 그걸 돌렸거든요. 제가 타노스가 있었어서. 그래서 이 덱으로도 랭크를 잘 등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슈리가 있으시다면, 다른 재료가 있으시다면 이 덱도 엄청 좋은 덱인 것 같고요. 갤럭 타노스는, 갤럭 널은 너무 현재 다들 에어로 넣고 다녀서 쉽게 당할 거예요. 만약 4턴에, 3턴에 웨이브 치고 갤럭해도 에어로로 막히거나 폴라리스도 요즘에 많이 들고 다녀서 폴라리스에 당하고, 그 다음에 일렉트로 쓰고 5턴에 갤럭 쓴다고 해도 에어로한테 당하고, 그래가지고 현재 갤럭널은, 아니 이거 내가 왜 샀지 진짜. 이거 곧 있으면 3000 토큰 되는데 아씨 너무 충동적으로 구매해버렸고 토큰이 있어가지고 아 이거 토큰 아깝네. 그래서 갤럭널은 현재는 약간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차라리 갤럭널보다는 이거는 스트리머 데드송님이 짜신 요즘에 핫한 이동 덱이죠. 막 마일즈 모랄레스 들어가고 아이언피스트, 폴라리스 들어가는 이 이동 덱. 차라리 갤럭널보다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, 현재는. 이것도 타입이 많이 있는데 공룡 안 들어가는 것도 있고, 지금은 이 자부 넣고 문걸, 화이트퀸, 공룡이 들어간 그런 센티넬 그런 게 들어간 형태인데, 이거 말고 여기에서 이제 스웜 콜린이 들어간 버전도 있고, 벌처 들어간 버전도 있고 그러던데, 벌처 캐몬거 저는 이 타입이 현재 저렴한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산풀이 들어가 있긴 한데 저렴한 것 중에서는 가장 좋다. 또 타입이 막 여러 개 있던데 또 뭐 있더라? 여기에 아이언 피스트가 기본이고, 여기에 막 킬몽거, 요즘에 타노스랑 제로랑 슈리 때문에 킬몽거들 많이 넣고, 그 다음에 벌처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모랄레스, 그 다음에 에어로로 마무리하는, 초반에 필드 강하게 잡고 에어로로 마무리하는 이런 타입이 요즘에 많이 보이는데, 제가 어제 올리다 당해본 건데 이 스웜하고 콜리닝 콤보는 저는 별로라고 생각했거든요. 왜냐면은 이게 같이 안 잡히면은 정말 별로예요, 따로 쓰기가. 그래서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같이 잡히면은 이게 에어로 대비가 되더라고요. 저는 이거 2턴에 잘랐으니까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막턴에 우다다다 나오더니 에어로로 제가 이동하려는 걸 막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타입인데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. 이 스웜하고 콜린, 이 여기에다가 스웜하고 콜린이 이용하는 버전도 그런 것도 있고, 요즘에 세라 덱도 많이 보이더라고요. 미스테리오랑 비숍이랑 세라 사용하는 그런 덱들, 그것도 뭐 괜찮아 보이고요. 아무튼 요런 타입하고, 제가 제일 추천하는 거는 록조 타노스, 그 다음에 슈리, 그 다음에 이 덱들, 이 이동 마일즈 모랄레스 들어가는 그 마일즈 모랄레스, 아이언피스트, 에어로 들어가는 이런 덱들, 이런 덱들이 현재 가장 뭐 등급을 올리기 좋아 보입니다. 근데 이 이동 덱은 고점이, 저점은 약간 높은데 고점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타노스한테는 일단 잘 풀린 슈리 덱한테도 안 되고, 킬몽거가 들어가더라도 타노스한테는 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고점이 많이 딸린다는 그것만 알려주시면 되겠고, 그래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번 제가 인피 찍은 그 후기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? 그거를 마치려고 합니다. 아, 이거 이 타노스 덱으로만 올라와가지고 이거 너무 설명해 드릴 게 없네. 이거는 그냥 설명할 게 없죠. 그냥 퀸젠 내고 뭐 록조 내고 돌 더다더닥 하면은 웡웡 하면서 애들이 막 우다다다 나오고 그러면은 게임 이기니까요. <laughs> 이건 설명할 게 없죠, 이거는. 슈리 덱도 설명할 게 없는 게 그냥 제로 이것저것 한 다음에 4턴에 슈리, 5턴에 레드스컬, 막턴에 에어로 하거나 뭐 하면은 게임 끝나니까 설명할 게 없어요 이번 턴에. <laughs> 그래서 이번 시즌은 뭔가 정말 쉽게 올라온 만큼 정말 설명할 게 없네요. <laughs> 뭐 아무런 그런 올라오면서 고난 같은 게 없었어요. 그냥 록조 타노스 돌리면은 한 10판 하면은 올라가겠지 하면은 올라가더라고. <laughs> 계속하면 올라가겠지 하면 올라가더라고요, 이 덱은. 그래서 이 록조 타노스 덱으로 이번 시즌 인피 찍기 바라시면서 다른 지금분들 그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
Oh, snap!